방식 일 강에서는 부식이라는 전기화학 반응은 전자와 이온의 이동이 있어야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부식 전지라는 환경적인 조건이 충족되어야 일어나는 것이고, 부식 전지가 성립하는 네 가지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부식 전지는 마그네슘으로 배관을 방식하는 희생양극법과 같이 양극과 음극이 확실히 구분이 되는 거시전지와 철 표면이 자연적으로 부식을 하는 현상과 같이 아주 미세한 양극과 음극이 무수히 존재하는 미시전지로 구분이 됩니다. 이 강에서는 부식은 철 자체에서 생기는 구조적인 차이와 전해질이라는 환경의 차이로 인해서 철의 표면에 양극부와 음극부가 자연적으로 생기게 되고 이 전위의 차이로 인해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일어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부식은 전해질로 전류가 유출되는 부분에서 일어나고 전해질을 통해서 전류를 받는 부분은 방식이 됩니다. 전위 차이로 인한 전류의 흐름으로 부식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전기방식의 기본 개념은 양극부와 음극부의 전위 차이를 없애서 전류가 흐르지 않게 해주는 겁니다. 이때 음극부의 전위인 마이너스 육백 밀리볼트를 기준으로 양극부의 전위를 여기에 맞추려고 하면 양극부가 부식을 해야 합니다. 전류는 계속 흘러야 하고 양극부의 부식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전류가 흐르면서 마이너스 육백오십 밀리볼트인 양극부가 부식을 하고 있다면 음극부의 전위를 양극부의 전위인 마이너스 육백오십 밀리볼트 쪽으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건 그냥 되지는 않겠죠. 외부에서 전류를 공급해서 음극부의 전위를 양극부의 전위까지 끌어올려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최초 양극부가 부식하면서 유출되던 전류는 점점 줄어들게 되고 이 부분의 전위가 양극부의 전위인 마이너스 육백오십 밀리볼트에 도달하면 이 전류는 흐르지 않을 것이고 부식은 정지합니다. 이 음극부에서는 어떤 반응이 일어났길래 전위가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동을 했을까요? 외부에서 전류를 공급하는 무언가에서 전자가 이동을 했고 그 전자가 전해질에 있는 양이온과 반응하면서 이런 환원 반응이 일어난 겁니다. 철 구조물과 전해질의 경계면에서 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난 거죠. 이런 현상을 분극, polarization이라고 합니다. 분극은 구조물과 전해질과의 경계면에서 생기는 화학적인 변화인데 이로 인해 전위의 변화가 함께 생깁니다. 분극을 좀 쉽게 정의하면 방식전류로 인해 금속과 전해질의 경계면 사이에서 생기는 전위 변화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금속과 전해질의 경계면이라는 겁니다.
부식과 방식 일 강 부식전지 강의에서 강조는 하지 않았지만 부식은 금속과 전해질의 경계면에서 일어나는 반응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전기화학적인 부식은 금속이 전해질 안에 있을 때 금속과 전해질의 경계면에서 전자와 이온의 이동이 있어야 합니다. 금속이 물속에 있다면 금속과 물이 닿는 면이 금속과 전해질의 경계면이 되는 것이고, 땅속에 매설되어 있다면 금속이 토양과 접촉하는 면이 경계면이 되는 것입니다. 부식과 마찬가지로 방식도 경계면에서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육백 밀리볼트였던 음극부의 전위가 방식전류를 받아서 마이너스 육백오십 밀리볼트가 되었다면 오십 밀리볼트 분극을 한 것이고, 이 분극은 경계면에서 일어납니다. 이번 강의에서 경계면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만 할 텐데, 분극이 경계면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은 방식전위를 판단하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나올 강의에서 이 부분은 자세히 설명을 할 겁니다. 이렇게 음극부였던 부분이 방식전류를 받아서 분극이 되고 양극부와 음극부의 전위가 같아지면 전류가 흐르지 않고 부식이 정지하지만, 모든 부분의 부식이 정지하려면 모든 부분의 전위가 같아야 합니다. 모든 부분의 전위를 같게 만든다는 것은 이론적인 이야기이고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죠. 하여튼 이 두 지점의 전위를 같게 만들었다고 하겠습니다. 부식이 정지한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금속의 가장 네거티브한 부분이 마이너스 육백오십이 아니고 마이너스 칠백오십인 부분이 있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외부에서 받는 방식 전류도 있지만 이 전류는 전위를 마이너스 육백오십 밀리볼트까지만 분극시킬 정도의 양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백오십 밀리볼트인 이 부분에서 전류가 유출이 되겠죠. 이 부분이 부식을 합니다. 이 부분이 부식을 하지 않으려면 더 많은 전류를 보내서 마이너스 육백오십인 부분을 마이너스 칠백오십까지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조금씩 마이너스인 전위를 갖는 부분이 나타난다면 그 부분은 부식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류의 양을 늘려서 보내줘야 하는데 이걸 언제까지 해야 하는 걸까요? 마이너스 칠백팔십이 있다면 전류를 더 보내야 하고 마이너스 팔백이 있다면 또 보내야 합니다. 마이너스 팔백오십, 마이너스 구백, 마이너스 천 밀리볼트라는 전위가 있다면 전류를 계속 증가해야 할까요? 우리는 이런 전위에서는 부식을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이 부분이 전기 방식의 핵심입니다. 마이너스 팔백오십 밀리볼트보다 더 네거티브한 전위를 갖는 부분이 있다면 이런 전위에서는 전류가 유출이 되지 않습니다. 이 전위는 자연 상태의 전위가 아니고 외부에서 방식 전류를 받아서 형성된 전위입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팔백오십 밀리볼트보다 네거티브한 철의 자연 전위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연 상태에서 마이너스 팔백오십, 마이너스 구백, 마이너스 천 밀리볼트라는 전위는 존재할 수가 없는데 이런 전위가 측정되었다는 것은 방식 전류를 받아서 만들어진 방식 전위인 거죠. 결국 철 표면 전체가 방식이 되려면 철이 자연 상태에서 가질 수 있는 가장 마이너스 전위, 즉 마이너스 팔백오십 밀리볼트를 기준으로 이 전위보다 최소한 같게 만들거나 더 네거티브하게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이런 분포는 되어야 한다는 거죠. 자연 상태에서 가장 네거티브한 철의 전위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철이 부식하는 건 자연현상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계산을 해서 자연 상태인 철의 가장 네거티브한 전위를 알 수는 없습니다. 더구나 환경에 따라서도 전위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철을 여러 환경에 매설해 놓고 측정을 해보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이런 철은 전위가 얼마나 나올까요? 대략적으로 추측이 가능합니다. 이 철은 이미 부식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rusted steel입니다. 아마 이 정도 범위일 겁니다. 부식이 진행이 될수록 전위는 플러스 방향으로 진행한다는 건 이미 알고 있으니까 전위가 이쪽에 분포하고 있는 철로 측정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건 가장 에너지가 높은 마이너스 방향의 전위죠. 이쪽에 있는 클린 스틸로만 측정을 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자연 상태의 가장 네거티브한 철의 전위를 알기 위해서 클린 스틸로 여러 환경에서 많은 측정을 했습니다. 클린 스틸의 전위 분포는 대략 이렇게 된다고 알고 계시죠? 이 중에서도 가장 네거티브한 철의 자연 전위는 마이너스 팔백에서 마이너스 팔백오십 밀리볼트 사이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저도 이걸 직접 확인해 보고 싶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코팅이 잘 된 새 배관을 물속에 넣어놓고 자연전위를 측정해 본 겁니다. 이 배관도 new steel이긴 한데 다양한 환경에서 많은 실험을 해봐야 그 중에서 가끔 마이너스 팔백 밀리볼트를 넘어가는 전위를 발견할 수가 있지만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고 한 번만 해봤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배관의 자연전위보다는 네거티브한 자연전위가 나와야 할 겁니다. 실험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물에는 소금을 넣어서 바닷물 정도의 비저항을 만들었습니다. 배관의 양쪽 끝에는 측정선만 인출해 놓았고요. 방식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전위가 마이너스 칠백오십오 밀리볼트 정도 나오는데 미방식 상태인 것 치고는 꽤 높게 나오죠. 부분적으로 마이너스 칠백오십구 밀리볼트까지도 나옵니다. 현장에서 배관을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매설해 놓고 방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전위를 측정해 보면 의외로 전위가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도 현장에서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마이너스 칠백 밀리볼트가 넘어가는 자연전위를 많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배관들도 방식을 하지 않은 상태로 며칠 놔두면 자연전위가 조금씩 플러스 방향으로 이동을 합니다. 조금씩 부식이 일어나면서 자연전위가 플러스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이 실험은 사 년 전인 이천이십 년에 한 건데요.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이 배관의 최초 자연전위는 마이너스 팔백 밀리볼트 정도 나왔습니다. 저도 조금 놀랐습니다. 정말 이 정도 나오는구나. 그 전위를 바로 촬영을 했어야 하는데 오후 늦은 시간이라서 배관은 이대로 놔두고 다음날 촬영을 한 겁니다. 대략 열여섯 시간 정도 지났는데 그 사이에 전위가 사십 밀리볼트 이상 플러스 방향으로 이동을 한 겁니다. 소금물이어서 부식이 더 빨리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될 줄 몰랐던 거죠. 이 실험을 다시 해보면 되기는 하는데 실험을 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아주 새 배관을 또 하나 마련하는 게 어렵습니다. 돈이 들잖아요. 그렇지만 마이너스 칠백오십오 밀리볼트에서 마이너스 칠백오십구 밀리볼트 정도의 자연전위도 상당히 네거티브한 전위고요. 뉴스틸은 자연전위가 마이너스 팔백 밀리볼트 정도 또는 그 이상으로 네거티브한 전위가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은 마이너스 팔백오십 밀리볼트라는 방식 전위의 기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공부해 보겠습니다.